자, 지금부터는 정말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 제가 여러분들이 저나 여러분들이나 오늘 밤 만약에 죽는다면 여러분들이 코로 4분 동안 숨을 못 쉬면 죽는 겁니다. 죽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코와 입을 막아보십시오. 4분 동안 숨을 안 쉬면 여러분들 영혼이 떠나갑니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밤 사고로도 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원은 지금 받으셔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지막 이 악한 세상에서 그냥 이대로 죽으면 여러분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하는 그 철학적이고 인본적인 것을 믿지 마십시오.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죽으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예수님 보좌 앞에 우리가 말하고 행한 대로 심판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후에는 반드시 예수님을 이 땅에서 안 믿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운명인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스스로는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을 여러분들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2000년 전서부터 1600년 전서부터 계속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인해, 전도자들로 인해 항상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보낸 사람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발 복음을 들으시고 지옥 가지 마시고 예수를 믿고 천국 백성, 천국 시민권을 얻기 바랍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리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착한 행동을 하고 언행을 하고 남을 도와주고 돈이 많아도 명예가 있어도 권력이 있어도 여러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절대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우리 마음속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거는 가짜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성령을 받으십시오.
아멘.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구원의 복된 소식을 듣고 믿으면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들 구원의 복된 소식을 듣고 믿으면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죽어도 여러분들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영접하지 않고 죽으면 여러분들은 심판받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나의 마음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들어오시도록 정중히 모셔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구원의 기회는 결코 뒤로 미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밤 죽는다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없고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그러고 싶으세요? 구원의 기회는 결코 뒤로 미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27장 1절 말씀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제발 여러분들 구원의 기회를 결코 뒤로 미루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할 마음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속에 샘솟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혹시 저의 복음을 여태까지 단 한 사람이라도 이곳에 제 복음을 하는 것을 들으셨다면 그분께서는 단 한 영혼이 하나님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 영혼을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겁니다. 죄인을 구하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접 기도를 따라하십시오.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심으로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영이 성령님이 오시기를 여러분들 진심으로 마음을 완악한 마음을 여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하십시오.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지난날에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지난날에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을 믿습니다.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지금 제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제 마음의 중심에 오셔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제 마음에 중심에 오셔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정말 마음으로 믿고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이 영접 기도문을 따라 하셨다면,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따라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당신의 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밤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 아버지의 딸과 아들로 오늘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멘.
아멘.
가까운 교회로 나가셔서 하나님을 좀 더 알고 싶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더 알고 싶으면 가까운 교회로 나가십시오. 그리고 교회 갈 시간이 없으면 책방에 가서 성경책을 사서 밤새도록 주야로 묵상하고 읽으십시오.
아멘.
사람은 배워야지 됩니다. 무지한 것도 죄입니다. 방탕하게 인생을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고 학식이 뛰어나다고 교만하고 자랑하지 마시고, 나는 돈이 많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나는 권력이 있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명예가 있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돈이 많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나는 학벌이 좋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은 다 배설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제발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밤 죽는다면 여러분들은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제 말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셨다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부활하신 것을 믿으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인생을 방탕하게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이 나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입구.
네. 아니, 영어로.
영어잖아.
영어는 잘 모르는데. 네. 한국어로 된 거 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선생님 예수님 믿으세요?
감사합니다.
안 믿진 않죠.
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요것도
친구분들도 나눠주세요.
친구분들 한 장씩 읽어보시면 됩니다.
저분이 아까부터 저쪽에 계속 서 있었었어요. 그래도 가지고 듣고 한 사람인 거야, 한 사람. 한 사람.
3분 복음 한번 하세요. 아니, 3분 복음을 하던가 아니면
3분 복음. 복음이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복음을 믿으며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범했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죄인이라고 인정하기는 쉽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에 네 가지 사실이 여러분과 무관하지 않다면 죄인임을 시인해야 합니다. 첫째로, 두려움은 죄의 결과이므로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이 있다면 여러분들 역시 죄인입니다. 둘째로, 미워하는 것도 죄의 결과이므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역시 죄인입니다. 셋째로, 고통도 죄의 결과이므로 여러분들에게 고통이 있다면 여러분들 역시 죄인입니다. 넷째로, 죽음도 죄의 결과이므로 우리 모두 죽음을 맞이해야 하므로 우리 모두 역시 죄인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두려움과 고통과 죄 가운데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은 후에 반드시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져야 합니다. 지옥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성경은 지옥의 고통이 영원한 곳으로 한 번 들어가면 결코 나올 수 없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하고 죽은 후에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져 영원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운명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죄 문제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누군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남자의 후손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대신하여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남자의 후손으로 오시지 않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세상에 의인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실, 즉 복음을 믿으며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